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고래TV입니다. 계좌 인증부터 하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추천해드릴 땐 무조건 제가 매수한 종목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무료방의 진입 가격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고래TV가 공유해드릴 관점은 앱토스 종목입니다. 고래TV가 앱토스를 왜 매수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빨간색 전 전고점 3월 26일 돌파 시도하다가 실패 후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하락할 때는 매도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쪽 하단 보시면 이탈하지 않고 2023년도 1월부터 지지받았던 하단 지지선 자리 끝까지 지켜주고 있고요. 지금 수량 끝쪽 부분에서 양봉으로 전환되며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세력들 매집 흔적이 보이며 매물대를 충분히 흡수하여 트라이앵글 수량 끝 자락에서 상승할 거라 진입했습니다. 하락 추세선에서 저항을 맞고 내릴 시에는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실시간 대응법은 고래TV 무료 정보방에서 이미 알려드렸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궁금하시거나 혼자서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고래TV의 관점 및 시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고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